아, 뭐 하세요, 견우님?
저는 말했잖아.
빰빰빰 빰
앵클 새학기 기념 n클랜 단체 집, 집짓기라고 하든가 새학기
빰
아, 그냥 그냥
시즌에 하는 건가.
빰빰 빰빰빰빰빰
전광판 만들어요. 전광판.
<clears throat> 새학기 시즌에 열는 거니까.
빰빰빰빰 빰빰빰빰
그냥
아, 네, 네, 내, 내 서버 망치지 마세요.
빰빰빰. 잠깐 지금 그냥 노가리로 혹시 오실 분 있나 한번 해볼까요 한번?
여기 초대해드릴게요.
노, 노가리
여기 초대해드릴게요.
가능하신 분. 지금 n클랜 단체 뭐야 스카빵이거든요 여기. <clears throat> 응?
돌아와네.
와.
유큐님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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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견우야.
와, 와,
어쨌든
견우야?
와, 와,
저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견우야, 말 좀 해봐.
와.
와.
아, 녹화래, 녹화!
와.
그 지금
아, 녹화래!
레몬 고맙습니다.
아!
네, 라인이
큐브님,
<laughs> 정신 나갔어.
레몬 레몬 큐브님.
녹화야, 녹화! 와, 녹화야! 나 방송에 나오는 거야. 엄마, 나 방송 탔어! <laughs> 농담이고요.
누 <laughs> 제일 싫어요 저 사람.
<laughs> 나 여기서 한번 더 하면 나 욕먹을 것 같아. 아무튼.
아, 노가리
노가리, 네.
노가리?
노가리.
메인보드, 형님, 제, 전 제가 메인보드 돼요. 저 아니, 하나밖에 말고 없고 좀, 오케이. 일단 이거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일단. 저는 현 상황을 네즈님이 서버를 열었어.
알고 있어요.
거 어쨌 아니 어, 어쨌든 아니 이해 설명해줬어 다시.
응, 알고 있지. 근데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아, 설명 하고 될 거야.
그래서 맵 다운했는데 되는 거야? 한번 열어봐.
다운이 안 됐어.
아 그러면 우리끼리 그냥 말했던 게 그냥 건축 서버 대충 열자.
열었어. 저쪽아. 이거 맞네.
음.
어 들어오세요.
이 서버 맞다. 형이, 형, 아, 이거 수능 도시가 아직 남아있네.
아, 형 근데 바뀌지 일 점 팔 점
다행이다.
뭐예요? 그 아이,
어,
칠이잖아.
일 점 팔 점 칠, 일 점 팔 이상을 도우면 돼.
어, 어.
그 아이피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이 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점 칠로 해서 열어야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어?
지금 뭐 하고 계시지?
일, 점 칠로 열어야지.
이걸로 해요 그냥.
일 점 칠이어야 된다고?
일, 일, 일칠십, 일칠십 만들어요.
일 점 칠 점 십으로 열어야지. 하고 있는 거 같은데.
일칠십.
이거 일 칠십 하면 그 없는 블록이 저 없어질 텐데. 그냥 일팔팔 도와. 어차피
일팔팔 들어왔어요 저.
하 미치겠다 진짜.
일팔팔 도와. 내가 모든 shader pack을 다시 보내줄게.
어,
<laughs> 내가 특별 shader
저 못해요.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저희 건축 준비, 건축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
와,
지금 들어오세요.
저 한번 들어가 볼래요.
제가
어차피 할 거 없어요 지금.
들어오세요.
아, 에이블 콘. 아, 근데 생각, 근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 제가 지금까지 launchpad에 부은 돈을 여기다 모니 본체에 부었다면은 지금 좀 지티엑스 끼고 있을 것 같은데.
들어오시면 네. 또 얼마, 얼마, 얼마 썼는데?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에이 에이블톤 라이브 나인 스위트거든요. 이게 가격이 백팔십만 원, 백팔십에 launchpad mini 가격이 백십만 원이에요.
아니, 그냥 그
딱 합 딱 백구십만 원인데 이거를 본체에 부었다면 제가 지금 좀 지티엑스를 쓰고 있었겠죠?
지티엑스 구백팔십 쓰고 있었겠죠. <laughs> 구백팔십 쓰고 있었겠죠, 지금쯤이면.
아,
음, 음, 음. 버전 몇인가요?
일 점 팔 점 팔, 일
일 점 팔 점.
일 점 팔 점 팔이요.
점 팔도 될 거야.
일 점 팔 점 팔이요?
일 점 팔도 돼.
오케이.
아, 비지엠 틀어야지.
아, 이건 방송해도 되겠다.
견우 hi?
연어 이거 방송해도 되지?
오랜만이다, 야.
이 서버는 방송해도 되지?
견우 오랜만이다, 견우. 와,
파스 도메인이요?
건우 통화만 듣고.
hi hi. 아이고.
연어 있어.
아, 서, 내가 지금 통화방 호스트인데
잠깐,
<laughs>
언제 저 언제 언제
어차피 늘고님, 늘고님은 우리랑 같이 한
불쌍하다,
언제
번씩 서버 내고
야.
그거냐
같이 들어
어떡하냐.
나갈지 언제
멈춰.
<clears throat>
안 들려요.
언제 집 네?
바꿔야지.
친구님 목소리가 묻혔어요.
몰라.
기현아,
어, 친구님 이거
어,
그냥 내가, 내가 그냥 호스, 호스트 받을까?
어, 어, 근 알았어.
아, 저 집에 서버 있는데.
지금 어디세요?
집에 서버
지금 아이 뭐야 해드릴까요? 근데 리눅스라서 잘 모르겠네. 어떻게 설정하는지.
넣어두, 넣어두세요. 기현이
서버 라즈베리 파이로 <clears throat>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우리끼리 그냥 뭐 따로 따로 그 뭐 알피지라도 만들래? <laughs>
그 대구 주먹왕 만들어주세요.
어머.
대고 좀.
대구주먹가.
<laughs> 원펀맨 탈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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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원펀맨 탈출했다.
아니 우리끼리 우리끼리 마검 탈출해 갈래?
오랜만이다.
<laughs> 여기 그거 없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우리 탈출맵 만들어가지고 대구 주먹왕의 모험으로.
대구주먹왕에 뭐 쩐다.
그냥, 그냥 마인, 그냥 그거 어때? 스카이림, 아, 부스로다. <laughs>
어, 부스로다.
와우.
부스로다.
정신 나갔나봐요 저 사람.
여기 부스로다를 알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
어.
덜덜.
오랜만이다 여기.
어, 친, 친구야, 부스로다.
여기 오랜만이다.
여기 여기에 부스로다를 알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
부스로?
피너님 결국에 못 이기시고 나가셨네.
아,
아,
일,
포기했어, 사실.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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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컴으로 스카이림 해보고 싶다.
육, 일. 이거 그냥, 그냥 이거 노모드로 들어가도 되죠?
네네 노모드.
네, 약간 shader pack을 끼고 오시면 좀 더 이쁘게 보일 수 있어요. shader pack에 최적화가 돼 있다고 보면 돼, 지금 이 맵이.
컴퓨터 터져요.
아 이거 옛날에 그 만들고 있던 그거야?
어, 그거 맞아.
예. 그 신내일의 농사타운이 있어요.
그거 그대로 갖고 온 거야, 형이.
신내일의 농사타운 있을 텐데.
빠밤 빠밤. 아, 저 피규어 샀어요, 피규어.
히익!
하하, 에.
커밍아웃!
보여드릴까요 이거?
커밍아웃!
보여드릴까요?
뭐, 뭐, 뭘 찾은데요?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미?
스카이프로 보여드려야지.
여러분, 예큐님 커밍아웃 한답니다. 덕밍아웃 한답니다.
아, 이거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설마? 다 알고 있잖아.
헐.
근데
와, 근데 달라졌다 지난번이랑.
와,
짱 이쁘다 여기.
아니 업그레이드, 나도 모르는 사이 업그레이드가 됐어. <laughs>
이거 이거 추억 아니에요, 이거 카메라로 하는 거?
잠시만요.
아이고.
아따, 이거 그거 그거 해보실래요?
<clears throat>
최신 가장 그거 최신 버전. 스냅 스냅샷 버전.
최신 가. 아, 스냅샷 일 점 구요?
네, 해보실래요?
아니요.
그걸로 하늘 날아다니는 겁나 재밌던데.
음, 어딨지? 됐다. 이걸로 해야지.
어, 뭐야 이거?
오케이, 됐다.
레큐님이 샀다는 피규어가 뭔지 심히 궁금해진다.
빠밤 빠밤.
땅꼬마 월드?
빰빰빰빰빰빰빰빰.
일팔팔.
빠밤빠밤빠밤빰.
오케이 오케이.
빠람빠라빠바밤.
뭐야?
뭐야 저거?
빠밤빰. 우마루.
엄청난 커밍아웃이다. 저게 당장 커밍아웃은 처음 봤어.
빠밤.
옆에 찰떡과이 맛있겠다.
우마루입니다, 우마루. 옆에 소화원도 있어요, 소화원 여기. 어. 아!
어, 소아온은 재밌죠. 이건 인정할, 인정합니다.
소화원 재밌어, 소화원 재밌어요. 오케이.
소아온은 재밌죠. 이거 인정합니다.
아, 이거 카메라 끄기 귀찮다 이거.
그건.
아.
이제 꺼, 이제 이제 필요 없으니까 꺼요.
어, 나 방금 켰는데.
죄송합니다.
투맨이 한글.
이거 하마치 필요하나 이거?
늘곰님이야 이거?
네, 하마치 필요해요.
예.
아, 늘곰님이도 견우님 스킨 그거 머리 끈 거구나.
아, my god.
아, 여기 기구님
아,
이거 저번,
머리도 있어요.
하마치.
아, 그만, 그거 그만 끼고 댕겨.
하마, 아, 하마치.
나도 할래. 버전 뭐야? 일 점 팔 점 칠
일 점 팔오 도와도 돼.
그거 보여주면 저 혼나겠죠? 이 머리 보여주면.
하마치.
점 칠.
하마치.
헤이더 모드.
하마치.
냠냠. 옆에 나초를 뜯어놓고서 먹고 있다.
하마치.
컴퓨터 껐는디.
하마치. 짐군님 네트워크
땅꼬마 로알드.
스카이프로 해주세요.
내일 마저 하대요. 네, 카톡 왔네요. 컴퓨터 껐답니다.
내지?
컴퓨터 껐다. 네.
신일을 농사타운 하실 분 있어요?
실내유래 농사타운이요?
네.
저, 겨, 저거, 저거 신뢰랑 바닥 싸운 다음에
어, 뭐야, 어.
아,
촌딩님,
예, 예.
그 엔비디아 어떻게 못하나요?
예, 애니비아 저거 저 절대 못해요.
한마치, 아, 한마치 네트워크 좀 달라는데요.
쟤는 쟤는 못 막아요. 저.
하마치 네트워크 좀
신레일의 농사타운.
한마치.
<laughs> 드리겠습니다.
하마치 네트워크 좀.
스카이, 아니, 스카이프, 스카이프.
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게 그거고, 어, 겨, 이거 나랑 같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놓으면 돼.
아,
여기, 여, 형, 여기에서 만약에 그 뭐냐, 그거 뭐야, 국악을 틀면 이, 이 상황에서 국악을 틀면 이것도 이것처럼
여기 놓으면 돼.
아이고 이거 이거
되는 거야?
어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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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크 네트워크 다 쳤다는데요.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래요?
네트워크 다 쳤, 네트워크 다 쳤대요.
원, 원 다 찼어요? 원
네, 다
만들면 되죠.
투 넣어, 투만 안 되죠.
쳤어요. 네트워크.
투만 안 되죠, 뭐.
또 만드시면 되죠. 와.
간단.
와.
일, 삼, 일, 삼. 들어오세요.
갑자기 갑자기 비지엠을 틀고 싶어졌어.
나 방송해도 돼? 이건?
이미 녹화하고 있는데요, 저는 뭐. 와.
뭐 이건 뭐 빅비 아니니까. 그치? 일단
와.
핫!
엑스트 키고 스카이프 튕겨서 튕길 수도 있어요.
땅꼬마. 아, 이거 <laughs> 여기.
보면
아, 여기 뭔가 좀 고인의 흔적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이니요?
땅꼬마씨.
아, 아 저기 건, 야, 거기 두 군데 들어오면 가장 눈에 띄는 건축물 두 개, 장 두 개가 보일 겁니다.
아.
가장 눈에, 눈에 띄는 블럭 하나가 바로 땅콩 만든 거예요. 신전 같은 느낌이.
어, 이거 엔클랜 사라졌어요.
근데 지금 청크로딩 중이어가지고.
제가, 제가, 제가 누군, 시청자가 지운 것 같은데?
어, 스믹 스믹. 스카이프 스믹 좀 떠요. 아.
어.
네! 저작권에 걸린다!
아, 저작권 더 이상 틀지 마요.
Oh my god.
치명타 저작권.
<laughs>
방금 전에 틀던 그 한옥 그 비지엠인데?
왜 저 게임 모드 안 줘요?
아, 그래?
아, 잠깐만요.
지금 제가 아웃 밖에 있어서 제가 지금 아웃도어여서.
어. 안 돼. 아! 아! 이 견우, 견우, 이 아!
레몬큐브 됐어요.
아!
드림 드림 레몬큐브 님 드림.
아이. 아이.
견우님 머리 있어요, 여기.
견우 머리.
팔아요.
견우 머리 팔아요.
아!
견우한테, 견우가 과연 뭐, 뭐, 뭔 요구할까?
아, 빡쳐, 씨.
아, 이거 진구님 머리 바꿔야겠다.
와, 그냥 가야지.
왜 저예요?
엄청 길게 써가지고 이거.
근데 이거 이제 나중에 컨텐츠에 쓰이는 맵이죠, 지금?
아니요, 그냥 건축 서버인데.
이거
아니요, 그냥, 그냥
아, 그냥 건축이에요, 그냥?
건축.
노는 곳, 노는 곳.
건축인데 나중에 완성되면, 나중에 완성되면 이것도 뿔
아, 오, 뭐야, 이거.
어, 야,
생각이야.
아, 얘는 뭔,
근데, 근데 제가
아, 이거 짐군 뭐야 이거 끔찍해.
아, 좀 보자고 좀. 우와, 뭐야, 이거. 지하에 뭐예요, 지하에?
여기 있다, 엔클랜.
제가 만든 수중, 이건 제가 진짜 겨, 땅콩한 저가 만든 진짜 수중도시예요.
오.
거기서 술잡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아래에 뭐 장난 아닌데요?
거기 술래잡기 하면 거기서 술래잡기 한다 생각해봐.
아, 이거 지, 아니 짐군 머리 이거 좀 떼. 너무 많아.
아니, 진공 월드잖아, 여기.
I'm coming for you.
촌, 아, 촌딩님 오피 안 줬는데.
근데 견우는
아, 잠깐만.
어디요?
내년이면 고디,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아직도 저럴까. 아, 정말.
예? 내, 내, 내년이요?
내년 아니에요? 내년? 이번 연도인가?
내년.
매덕, 매덕님이요?
제, 지금 중삼 아니에요? 중삼?
누구요? 저요?
아니, 견우, 견우.
아, 결혼. <gasps> 진짜요?
예, 그럴 거예요, 아마도.
능력, 제가 절대
고등학교요?
아니, 중딩, 중딩.
견우의 능력자가 보는 게 아닙니다.
중삼 아니에요, 중삼.
진짜 능력자.
저, 제가, 제가 이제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아, 진짜 다들, 다들 열로, 다들 열로, 열로 하신 줄 알았는데
그, 아닌가? 아닌가? 맞나?
너 나이가
아니었네요.
견, 견,
이십이요 저는.
견우
다들,
만으로 이십.
나이 몇 살이야, 갑자기
이번에 올라오지 않아?
아, 만으로 이십은 심각한 문제구나.
지금?
그냥 이십.
다들 연로하시네요. 연로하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너 나와. <laughs> 열로 나와. 열로 나와.
열로 나와. 아, 좀 올라가자 좀 씨.
나와. 나와.
최대한, 최대한 돌려말했습니다.
올라가자고.
야, 늙음이 나와.
아이 몰라. 안해 안해
나와.
더러운 녀석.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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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laughs> 같이 나와. 야, 견우 같이 봐. 나 나와. <laughs>
오.
아, 여기 수중도시에 구멍 하나 뚫으면 어떻게 돼요?
어, 제일이다.
네.
물 들어오죠.
명치, 명, 명치 비시속도 받게 될 겁니다. 이는 엠씨 제곱이요.
해저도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거 나 처음에 용병, 친구 용병 구해가지고 같이 하려 했는데 친구가 하기 싫대.
아, 이거 그냥 평지면 뭔가 만들라 했는데.
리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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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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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해저 지금 해저 감옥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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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 좀 그만해 좀 씨.
예, 예, 예. 뭐 갑자기 왜 안 하셔? 그래서 근데, 근데 어디요? 해, 해저, 해저 던전이요?
와, 날라다닌다. 아싸 아싸 날라다닌다.
아싸, 이겼다. <laughs> 해저 도시요.
이것도
던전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 해저, 해저.
수중, 수중 감옥도 나오더 이제. 와.
여긴 또 뭐야? 여긴 또?
아, 순간 던전, 던전이지란 줄.
어, 뭔가
플레이어
이게 뭐였지? 이게 키가 뭐였지?
던전 아니고요. 감옥도 아닙니다.
기억이 안 나네. 아,
아씨, 왜 이렇게 많아.
됐다. 날씨 발 날씨 맑게 함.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짐군의 스타트 캠페인 방송을 짐군의 하찮은 건축 방송으로 바꾸겠어.
오.
어, 뭔가 좀 심란하다.
맞다. 견우야, 그거 우리 그 저거 건축 서 아니 저거 저거 저 건축 서버래. 뭐 건축 서버도 맞지? 저 내집님 저거 우리 n클랜 단체로 그거 하는 거 있잖아.
희참
어, 어, 뭐 단체 단체 집짓 단체 집 집짓기인가?
뭐야 뭐야. 어머.
그거.
방송할 거야. 그, 그 컨텐츠 말하지 마. 아, 켜줘.
아 지금 어차피 말해도 상관없잖아. 형, 형 지금 방송하는 거 아니잖아.
지금 켰는데?
지금 잠깐만 그거 하, 지금 잠깐만
어.
어?
그거 마이크 끄든가 스피커 끄든가 스피커 잠깐만 끄든가.
어떻게?
아 왜 방송을 켜?
아이엠을 해! 아이엠으로!
아니 우리끼리 그냥 노는 건데 왜 방송을 키냐고.
어, 방송 튕겼어.
추천, 추천받으려고.
튕겼대.
방송하지 말라는 신에 계시죠?
어, 하지 마. 연신에 계셔.
어쨌든
아,
시청자도 없는데.
안 하겠어. 죽을 <laughs> 늙음 나와. 대가리 박아.
와,
자기야.
늙음, 늙음이 나와.
와,
대가리 박아요. <laughs>
너는 우리 n클랜 그거 엔피씨 만들 때 그 우리 스킨 넣는다고 했잖아.
와, 와, 와,
해치님은
예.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이, 수,
쟤도 나한테 총 줬어.
우와.
오,
신기하다.
쟤도 나한테 총 줬어.
와.
그냥은 좀 밋밋하니까 한복, 아니 한복이래. 아 맨날 맨날 한복이 안 와.
기승전 한복이냐?
교복 스킨 만들어서 그거 끼면 어떨까?
오,
스킨을 만들어서
이 졸업한 지가 언젠데 초, 어.
끼면 어떨까? 선 회춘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아.
회춘?
죽을래? 회춘 죽을래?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죽어네. 야 죽을래? 야 회춘 나와. <laughs> 야 회춘 나와 이 새끼야.
저, 저, 저 아닙니다.
저요.
어 진짜 이 새끼들 진짜.
덜덜 덜덜.
그니까 그 새학기 기념. 기념.
봤다.
근데 뭔가 엄청 크다.
견우가 답이 없어.
지금 자고 있는 거야.
어, 응답 없음.
와. 뭔가 다르다 뭔가.
견우,
응답 없음.
일 점 팔 점 구도 들어갈 수 있나? 일 점 팔 점 팔 서버?
견우. 이거 이러면 어떡해? 뭘?
핫.
컨텐츠 이름?
이, 이거 아니면은 그 우리가 만들던 거.
물 떨어져요.
저기 지금 제 수능 도시 파기하고 있나요?
지금 지금 이 맵 아니면은 우리가 만들 만 네즈가 갖고 있던 그 만들고 있던 그 맵.
<clears throat> 어?
어, 건축말 뭐야 이거?
뭘 말하는지 뭘 말하는지 알려줘야 그걸 하든지 말든지 하지.
여기 누가 여기 파, 여기 부시고 있어요.
촌대님 나와.
예? 뭐가요? 저 아니에요.
누군가가 지금 제 수능 도시를 파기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닌데요?
어떤 좀 노랑노랑한 사람이 부셨어요.
저 말, 저 말 타고, 저 지금, 저 지금 잠시만, 저 지금 말 타고 있는데요?
그 말 죽여버려야지.
아니, 건축말인데. 건축말이라고 이름까지 있어요.
아, 그거, 그거 어떤 착하시고 착하신 시청자분이 막 만든.
아, 그거 그분 건데.
네, 복귀했습니다. 저 엔클랜 있네 위에.
근데, 근데, 근데 설마 여기가 감옥이에요? 제가 있는 곳?
네, 감옥, 감옥이에요.
감옥 나와.
예? 저, 저요?
그 원통 부분 말씀하신 거예요?
음,
네, 그 원통알 생겨가지고 중간에 막 튀어나와가지고 감시탁
음,
네, 거기 맞아요.
생긴 거.
음,
거기 맞아.
아, 거기 감옥이야.
음, 음,
감옥 맞아요.
저 사람들 어떻게 넣는 거야 도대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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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테스트랜드가 어디지? 테스트랜드가 테스트랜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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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지랑 하던 거, 내지랑 하던 거면 개 앵크 그 뭐냐 새학기 기념.
이 맵은 뭐하는 맵이냐고 견우야? 내가 할 거 없을 때 시청자들과 함께 맵 만들던 거. 그리고 n클랜 쪽에서 할 거 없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같이 맵 만든 거.
새학기 기념.
어.
근데 그것 지금 퀄리티가 매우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제 앞에 있는 거.
너 지금 선생님한테 피피야지.
집지?
응, 토끼다 토끼.
야 나와 이거 이 대가리 나와.
<laughs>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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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거?
야 늘건 나와.
음. <laughs>
늘건님 나와 대가리 박아요.
아니 아 근데 이거 한 것도 진짜 일이 나와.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것도 진짜 일이 나와.
우와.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저희가 시청, 능력자 및 시청자와 저와 노동력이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겁니다.
우와.
네, 스폰지점 밑쪽을 보시면요.
아니 그냥 이거
스폰지 밑쪽을 보시면 제게
이거 머리 어떻게 만드는 거야 머리? 아, 나왔다. 와.
에큐님, 에큐님 어디 가세요?
통나무로만 지은 집도 있어.
들어오신 것 같은데.
여기다가 Easter egg 몇 개 좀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엔클랜하고 대놓고 박아놨습니다.
아니 Easter egg 진짜.
로고를.
여기 여기다가 Easter egg 몇 개 좀 놔둬가지고 보물찾기급으로 하는
엔클랜 로고를 대놓고 박아놨어요.
어?
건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n클랜 로고를 대놓고 박았습니다 제가.
간접 광고.
빠밤
아 뭐하세요 견우님?
견우
빰빠밤
아,
말했잖아. 앵클 새학기 기념 n클랜 단체 집, 집 짓기라고 하던가.
빰 빰
새학기 시즌에
아 그냥 그냥
빰
하는 거니까.
전광판 만들어요 전광판.
빰 빰 빰 빰 빰 빰빰빰
<clears throat> 새학기 시즌에 여는 거니까.
그냥
빰빰빰빰
아, 내, 내, 나의 내 서버 망치지 마세요. <laughs>
빰빰빰빰.
그냥 그냥 그거 해요.
망쳐버려.
어...
어, 잠깐만 안에서 뭔가 망가졌어.
뭐지? 진
뭐야 여기 n클랜 어디 갔어?
어, 아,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빠밤빠바 빠밤 빰빠밤 빠바바밤
여기 뭐예요? 밑에 내용 오세요.
아니 진짜 견우님.
빰빠밤 빰빠밤
견우님, 견우님 여기 뭐 하시는? 견우님 뭐 하세요?
와,
빠밤
나중에
따, 다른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고 자신 얼굴로.
만든 일에 추가해드릴게. 만든 일에 추가해드릴게. 그러니까 이렇게 방해하지 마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자신 얼굴 자신 얼굴로 이런 짓을.
네요.
빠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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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밤 빰.
지고 씨. 나중에 정리하지 뭐. 정 안 되다 쳐 배나면 돼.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하다.
너무 징그러워.
야, 그건 나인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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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빠밤 빰 빰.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이거 궁금하다 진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가지고 오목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 가지고 오목해 오목.
어머 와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야!
근데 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신기하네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뽑아내 이거 머리?
이거 그, 그 n클랜 나가신 분이 영상 찍은 걸 봐가지고 그거 뺐어요.
아, 이거, 이거 하지 마요.
어디 갔나?
하지 마요. 나, 나, 나 밴, <laughs> 다 알고.
아, 자, 이걸로, 이걸로 갑자기, 저 이걸로 오목하고 싶다.
아, 너무 귀여운데.
여기다 Easter egg 몇 개 좀 놔두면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이건 Easter egg가 아닌데, 이거요? 대놓고 박아놓은 것 같은데요?
그 뭐냐, 뭐지? 그
어, 비 온다.
<clears throat> 몇 개 더 놔둘게요 제가 Easter egg.
아닌가? 아, 냅두지 마요.
어, 이런 데 놔두면 좋겠다. 이런 데 막. 어, 오, 어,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막, <laughs> 이거, 이거 막, 막 용암 떨어지는데요?
여기 용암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
와, 뭐야, 이거!
이거 막 용암 떨어지는데요? <laughs> 이거, 야, 이거 그냥 서버, 서버 저장하면 안 되겠는데요?
와, 테러.
야, 나와, 이거 진짜!
<laughs>
와, 테러. 와, 테러.
와, 너무하신다, 진짜.
아싸, 나도 이거 Easter egg 만들었지, Easter egg.
이건 일,
이거 Easter egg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 그거 말고 다른 거 하나 더 만들 수 있.
<laughs> 이거 Easter egg가 아니라 대재앙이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laughs> 그거랑 달라요 그거랑.
재앙, 재앙을 불러일으키고 있어.
저 그거 안 만들고 있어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저.
아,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다.
어,
아, 아,
교수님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와, 이러다가 티, 티엔티 터지겠네.
아, 재밌다 이거.
이거 티엔티 안 막았어요.
아, 티엔티를 안 막았으니까 당연히 용암이 흐르겠죠?
어. <laughs>
어?
어, 서버가 지금
제가 껐, 제가 껐어요.
이겼다.
아.
저, 저장하신 거 아니죠?
자동 저장해서 이게.
자동 저장이에요?
그냥 견우 일단 킥해놓, 일단, 일단 우선적으로 견우 킥하고. <laughs> 견우부터 일단 킥하고.
아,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다른, 다른 표, 다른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평지맵.
머리 가지고.
물평지맵 일부 제가 물평지맵 일부 한 거예요.
아, 평지맵에다, 평지맵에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왜 이런, 이런 빅동을 주십니까 하느님.
빠밤 빰 빠밤 빰빰.
안 할, 안 한대요, 이제.
어떻게 믿어요?
그거 일단 일단 그 저지은 똥은 치우고 보자 견우야. 그 용암을 어떻게 없앨 건지.
아, 참. 아니, 용암을 없앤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막, 막 가로, 가로등도 불타고 있는데.
월드에서 지우면 되죠.
일단 용암이 어떻게 백섬 내 아씨.
아, 그거 내가 하나하나 썼는데.
와, 백섭은, 백섭은 좋아하지 않는 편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백섭이 참 좋아지구만.
야, 물 부어 빨리 물 부어 물 부어 물 부어 지금 어서.
어, 지금 접속할 수 있어요 지금? 접속해야지.
아, 들어갔었다.
와. 아싸. 어?
아, 이거 머리.
뭔가 다른데? 아닌가? 아, 백섭 됐구나, 백섭.
아니, 하나, 하나도, 하나도 안 다른데.
아, 백섭 됐구나.
하나도 안 다른데요.
아, 백섭 됐네요. 아깝네요.
아, 잠깐만.
죽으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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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블스톤 주는 거 어떡하나. 용암 주는 게 족같은 분이. 와 이거 어쩔 겨. 야, 야 견우 나와 이거 어쩔 겨.
저 어떻게 해요, 이거? 저 어떻게 해, 진짜.
야 빼고도 아니야.
어, 저 어떻게 해.
나, 나 내스 서버를 폭발시킬 거야, 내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제가 막아드릴게요, 저도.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여기다 막 이거 하지 말라고, 이거.
하, 견우 역시. 어? 왜 이래? 왜 이러니? 응? 여보세요? 뭔가 이게 통화가 안 좋은 것 같네요. 뭐 어떻게 연결되겠지 다시. 잠깐만 끄다가 다시 연결을. 응? 전화 끊으신 건가? 스카이프 call end? 아닌가? 미팅김. <laughs> 이거 뭐야 이거.